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yessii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1시간 10시간 영상을 찍을 건데요. 저희가 처음에는 1시간 PC방, 10시간 PC방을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시험기간 특별 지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1시간 공부, 10시간 공부를 해보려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1시간 공부는 제가 할 거고,
10시간 공부는 제가 하기로 했어요.
공부 생각만 해도 되게 하기 싫잖아요. 어떤 공부를 하실 예정인가요?
그래가지고 10시간 동안 대체 무슨 공부를 할까 싶다가 솔직히 저는 요즘에 10시간 동안 공부할 게 없긴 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목표를 세웠던 영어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10시간 동안 영어 공부를 할 게 솔직히 단기간에 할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나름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요즘에 관심이 많은 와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기로 했어요.
또 술이야, 또 술.
그냥 생각을 하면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을 도전해보려고요.
맨날 술이야. 세상에나. 저도 지금 자격증을 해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네.
강아지 사료 영양학이라고 있어요. 제가 100만 원이나 주고 강의를 신청했었는데요.
네.
7월 1일까지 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그 기간이 지나버려가지고 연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꼭 연장 기간 안에 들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1시간 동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1시간 안 돼요.
너가 10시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니에요. 괜찮아요.
바꾸자.
아, 괜찮아요, 저는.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1시간, 리니가 10시간 공부를 할 건데요. 바로 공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아침부터 공부를 하게 된 린 student, 린 학생이에요.
와, 진짜 이상하다.
<laughs> 이 시간부터 공부하려니까 너무 이상하네. 지금 시각 오전 11시 6분. 원래 오늘 몇 시부터 공부하려고 했지, 우리?
10시요.
근데 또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오전 11시 6분부터 공부를 시작할 거고요. 10시간이면 나 언제 끝나? 9시? 저녁 9시? 10시간이면?
그렇지 않아? 맞나?
10시간이면 오후 9시 6분까지 해야 되나 보다.
네.
어떡해, 어떡해.
아니, 여러분. 그리고 저는 PC방에서 10시간을 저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앉아서 게임을 했잖아요. 근데 리니 같은 경우에는 공부잖아요. 그런 것도 포함입니다. 예를 들면은 공부할 때 밥 먹는 시간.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여러분들이 스터디 카페 가가지고 아니면 독서실 가가지고 하는 행동, 그런 거 다 포함입니다.
독서실 가가지고.
그냥 앉아서 딴짓해도 솔직히 그것도 그냥 다 포함이에요.
그러니까 찐 공부하는 시간만 포함할 순 없어. 내가 어떻게 알지 못하잖아.
그거는 진짜 전교 1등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있잖아.
고문이야.
자기가 양심에 걸고 진짜 막 너무 돌아다녔어. 그거는 시간에서 제외를 하고, 만약에 그 외적인 부분 그런 거는 감안해가지고 그냥 계산하는 걸로. 밥 먹는 시간도 포함이야. 원래 학교 학생도 밥 먹을 때 그것도 공부 일종이야.
그지. 휴게 시간이요. 자, 오늘 할 공부 소개할게요. 얘들아, 공부하자. 벌써부터 또 하품한다. 제가 오늘 공부할 것은 와인 공부를 해볼 거예요.
와인은 대체 무슨 공부예요?
와인의 역사에 대해서도 배우고 와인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이런 거에 대해서.
와인의 역사? 그게 무슨 역사야?
와인은 되게 프랑스 와인, 스페인 와인, 칠레 와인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막 그 세계사도 배울 수 있고 되게 좋은 거예요. 야, 너는 그래서 무슨 공부할 건데?
저요? 저는 그 반려동물 영양학이랑 사료학이랑 그 반려동물 공중위생이 있어요. 근데 지금 원래 사료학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책에 이게 연필이 꽂혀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해야 하지 않을까. 저 인터넷 강의가 있어가지고 인터넷 강의 들어야 돼요.
아, 이분은 저랑 수다 떨다가 이제 1시간 끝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12시 6분에 퇴근하면 되죠?
<laughs> 6분. 좋겠다. 근데 배고프니까 아침 좀 먹고 갈게요.
그러니까 나도 아침 좀 먹으면서 해야겠다.
이게 원래 공부할 때 뇌가 좀 돌아가야지 좀 알죠?
맞아. 단 거.
여러분도 그렇게 하죠?
단 거 먹어야 돼, 단 거.
원래 이렇게 말이 많아 공부할 때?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되게 헤드셋 끼니까 게임하는 것 같아 보이겠지만 저는 강의 들으러 갑니다.
제가 그래도 옛날에는 되게 열심히 좀 들었어요. 한 2개 들었나? 이거 봐요. 여기다가 이렇게 필기까지 하면서 되게 열심히 들었었거든요. 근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니까 처음부터 들어야겠다.
아, 볼펜 없어. 볼펜 가져와.
저는 공부를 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내 필통 어때? 멋있지?
개쩐다.
내 필통 멋있지?
요즘 인싸들은 그런 거 드나 보다.
필요한 거 있으면 좀 써, 내 거. 와인 소믈리에 공부합니다.
아니, 좀 뭐 시작하고 공부한 척 좀 해. <laughs> 진짜.
닥쳐!
인스타만.
형광펜 하나 있어줘야 되고.
아, 옆에 사람 너무 시끄러워서 안 들려. 강의가. <laughs> 짜증나. 큰일 났어. 덴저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랑 지금 수업하는 자료랑 달라요.
아, 또 마려!
뭐야, 저 여잔 진짜 어떡하면 좋니? 아니, 이거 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이건데, 아니 저기 PPT가 달라요. 선생님이 하는 게. 내가 지금 수업을 안 들은 3개월 만에 이게 강의가 개정됐어요. 아, 이거 곤란스럽네. 나 처음부터 들어야 돼 지금. 아, 책이 없어, 책이.
아, 모똥까지 조지고 왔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볼까? 뭐예요? 핸드폰으로?
네, 아, <laughs> 저 찍고 있었어요?
네.
아, 몰랐네.
지금 30분이 훌쩍 지났어요. 저 친구 이제 30분 남았거든요? 강의를 벌써?
강의한 게 끝났어. 어.
벌써?
나 20분짜리거든, 강의가.
아, 진짜?
나 다음 시간에 만나지?
아, 그래. 나도 20분짜리인데?
저 퇴근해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볼게요. 왜 안 나와, 또, 씨. 아, 이 미피펜은 단점이 나오다 말아.
아, 졸려. 아우, 졸려. 정말. <laughs> 졸려.
짜증나!
아, 정말 졸려. 아.
야, 너 빨리 1시간 채우고 빨리 꺼져. <laughs> 저는 약간 제가 좋아하는 거를 강의를 들어서 그런지 재밌는데요, 지금? 그리고 아침에 공부해서 그런지 뭔가 좀 더 뭔가 상쾌한 기분도 들고, 아직 10시간 채우려면 좀 멀어서 그렇지 지금 나 열심히 공부해서 양조용 포도, 그 술을 만드는 포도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지금 필기 났거든요?
저 마인드가 어떻게 변하는지 똑똑히 지켜보십시오.
이따가 뒤지겠네 와인 안 먹어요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저 여자 계속 카톡하고 <laughs> 핸드폰에요. 저한테 자기는 너무 재밌는 강의여가지고 집중한다더니 방금 그 말하고 영상 끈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지금.
카톡.
캠 지금 저기 보이시죠? 카톡하고 있는 거 지금. 아, 상담원이세요? 혹시?
네.
아, 상담 업무 보고 계시는구나.
상담하세요. 아, 이렇게 두면 어떠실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아예 멈추셨는데요?
잠깐 멈추고 해요. 저는 당신처럼 켜놓진 않아요. 시간 때우진 않아요.
지금 시간을 낭비하고 계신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강의를 흘려보내진 않는 스타일.
아, 그치만 시간은 흘려보내시잖아요. 지금 무시하고 다른 카톡까지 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자꾸 요청이 자꾸 와가지고.
<laughs> 제 말을 무시하고 지금 다른 카톡까지 하고 계십니다.
카톡이 자꾸 저한테 왜 자꾸 오는지 모르겠어요. 김진희 씨는 지금 1시간 공부 끝나셨나봐요.
저요?
네.
저 이제 끝났어요.
지금 12시 3분이고요. 저는 12시 3분이 돼서 1강을 다 들었어요.
아니, 1시간이 지났는데 <laughs> 20분짜리 강의 하나 들었어요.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저 25분짜리였고요. 꼼꼼히 들었어요.
1.2배 해놓고 딴짓을 거의 30분 하신 거죠?
네, 1.2배면은 꼼꼼히 들은 거죠. 저 필기하는데도 좀 오래 걸렸고 그래서 그래요.
전 3강까지 들었거든요.
3강은 그냥 흘려보낸 거 아닐까요?
아니, 무슨 소리실까? 저는 이제 1시간이 됐기 때문에 퇴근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힘든 하루였고요.
아니, 저거 87일 남은 거 나 앞으로도 공부할 거예요?
아니요, 해야죠.
오늘 봐서는 안 하실 것 같은데.
언니 해야죠, 해야죠. 피곤하네요. 우선은 당분간은 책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부는 안 하는 걸로. 퇴근해보겠습니다.
<laughs> 어이없네.
10시간 화이팅!
지금은 오후 1시 30분. 공부를 시작한 지 2시간 반이 지났나요? 이제 강의를 4강째 들을 때가 됐어요. 이제 레드와인에 대해서 진짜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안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 크게 휴식을 취한 적은 없고요. 진이는 이제 밖에서 점심을 먹기 시작하네요. 공부는 열심히 안 하더니 요리는 굉장히 열심히 해서 밥 먹고 있어요. 꼭 공부 열심히 안 아니라 다른 걸 열심히 하네. 이번 강의 30분짜리야. 된죠. 맘마를 다 먹었어요.
맘마미야!
그러니까 이제 거의 3시간 다 돼가요 이제.
거의 공부를 안 하는데?
야, 그래도 6시간 넘게 남았어. 공부를 안 하다니 4강까지 들었는데. 지금 제 머릿속에 지식이 가득 찼어요. 너무 공부를 많이 했어요.
내가 PC방에서 10시간 할 땐 말이야, 어?
와인의 종류.
앉아서 움직이지도 않았어.
그건 네가 너무 열중한 거지. 너 공부를 그렇게 했으면 너는 대학을 다시 갔겠어.
그렇지 않을걸?
<laughs> 그럼 화이트 와인에 대해서 이제 공부할 거예요?
메이플스. 뭔 소리야?
아, 배불러, 배불러.
거리.
지금이 2시 43분인데 한창 잠이 올 시간이거든요? 밥 먹고 나면?
맞아.
흐암 흐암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이트 와인 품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옷 갈아입으셨네.
저기요.
<laughs>
귀때기 끼세요.
항상 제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귀가 아파서요.
그런데
저기요.
귀 아파서 안 돼요.
아, 시끄러워요.
이게 안경도 썼는데 귀때기까지 하면은 이게 아파요.
아니, 저가 안 되잖아요. 시끄럽잖아요.
당신은 귀 꼈잖아요.
아니, 안 들려. 너 때문에.
이 포도가 자라는 환경을 중요하잖아요.
아, 갑질 개쩔어요. <laughs> 공부.
그러기 위해서는 이 포도가 뿐만
아, 이게 수험생의 갑질인가? 아, 진짜.
시끄러워!
아, 네가 시끄러워.
옆에서 조용히 해.
네가 시끄러워.
게임만 하는 주제에 조용히 해.
아, 무슨 소리야. 네가 시끄러워 지금.
아니라 포도가 잘 자라는 지역이 어떤 기후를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네. 여러분, 너무 똥매너라고 생각해요, 저.
시끄러워!
시끄러워! <laughs> 내가 할 말이야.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선생님 목소리 안 들려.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시끄러워, 시끄러워, 니.
보통 포도가 잘 자라는 지역을
약간 이렇게 좀 공부할 때도 약간 장소의 전환도 중요하잖아.
맞아. 난 카페에서 공부하는 거 좋아하는데. 백색 소음, 백색 소음.
그지?
응. 너도 나가.
그럴까?
야, 요즘 신세대들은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잖아.
어? 나 약간 스터디 카페 한 번도 안 가봐서 스터디 카페 가보고 싶어. 스터디 카페 갈까? 근데 지금 시간이 2시 47분, 3시간 안 됐거든요? 근데 스터디 카페를 가려면 약간 이동 시간도 좀 필요하잖아요. 준비하고 나가는 시간이. 대충 나갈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약간 이동 시간 계산해서 30분을 추가해가지고 9시 반까지 저는 공부를 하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양심. 공부하러 가세요?
Being student 33살.
와, 학생 같으세요.
네. 저 스터디 카페 첫 경험하러 갑니다.
다녀오세요.
9시 반에 돌아올게요.
밤에 봬요. 얘도 데려가요?
이게 누구야?
<laughs> 저요.
<laughs> 시간이 저녁 6시가 다 돼가거든요. 근데 저 스터디 카페 와가지고 여기 1인 좌석에 앉았더니 너무 조용하고 가만히 있어야 돼가지고 너무 독서실스러운 거예요. 뭔가 스터디 카페의 느낌이 안 나. 그래가지고 집중도 괜히 더 안 되는 것 같고, 나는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영상도 못 찍고 <laughs> 그래가지고 괜시리 더 공부도 안 되고 집중도 안 되고 오랜만에 그렇게 조용한 데 있으려니까 가만히 있질 못하겠는 거예요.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계속 딴짓도 하고 막 이러다가 강의를 한 개밖에 못 들었지 뭐예요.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에어팟이 갑자기 고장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강의를 조용하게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고치느라고 지금 시간이 6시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렇게 조용한 데서 너무 절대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또 스터디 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룹 수업하는 룸으로 빌려주는 곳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나마 공부하면은 차라리 집중이 잘 될 것 같아요. 내 스타일 아니야. 그래서 자리 이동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부하러 가야겠어요. 지금 6강이거든요. 제 목표는 10강까지 듣고 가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프랑스 보르도 지방에 대해서.
또 안 돼.
보르도는 포도 면적뿐만 아니라.
왜 에어팟이 또 안 되는 거야? 진짜 도움이 안 돼. 지금은 8시 6분. 이제 10시간 공부까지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요. 아까까지는 진짜 내가 좋아하는 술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러는 게 되게 재밌고 흥미로웠거든요. 근데 뒤로 갈수록 막 진짜 그 와인 생산지인 프랑스에 대해서 배우고 막 이러니까 아니, 프랑스 지역에 막 그 용어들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프랑스 마을 이름이 너무 어려워. 그냥 외워지는 게 아니라 그냥 듣는 것도 이해가 안 돼. 그래가지고 진짜 막 진짜 리얼 공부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인상이 써지고 힘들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지금 제가 9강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10강까지 듣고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10강까지는 듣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그래도 나름대로 혼자서 그래도 꼼꼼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이 정도면은 열공하고 있는 거 아닌가? 쉽지 않아. 10시간 공부. 지금 시간은 9시 44분. 10시간 공부하기 끝. 와인을 공부했으니 선생님은 계속 혼자 tasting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습을 하기 위해서 와인을 한 병 사가야겠어요. 그것도 공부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 배운 와인의 레이블을 좀 가가지고 좀 읽어보고 직접 사보고 시음하는 것까지 해서 오늘의 공부를 마쳐보겠습니다. 저 지금 마트에 와인을 사러 왔는데 오늘 공부한 이 와인 레이블을 조금 읽어보고 있어요. 지금 진짜 공부한 거 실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예쁜 와인 샀는데 여기에 오늘 공부한 그 불어 같은 게 조금 읽히는 것 같은 기분? 좀 공부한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공부한 걸 토대로 와인을 골라가 볼게요. 10시간 공부를 마치고 집에 왔어요. 이제 공부를 했으니 실습을 할 시간이고요.
그냥 훔쳐오기라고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니에요. 선생님도 술을 자꾸 드시더라고요. 맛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진짜 마트에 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와인을 보는데 그 오늘 공부한 이 레이블 있잖아요. 와인 레이블을 보는데 확실히 다른 거예요. 내가 이걸 읽었잖아. 로제 마제 이걸 읽어가지고 너무 반가운 거야.
로사 로사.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이게 레이블을 읽을 줄 아는구나 싶어갖고 이 로제 마제를 골라가지고 이거는 프랑스 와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까베르네 쇼비뇽 제일 잘 대중적인 거.
아, 그거 까베르네 쇼비뇽?
까베르네 쇼비뇽 제일 대중적인 와인으로 오늘은 골랐어요. 이거는 레드 와인이고요. 그래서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르는 법은 안 배우셨나봐요.
네, 그거 뒤에 나와요. 맨 뒤에. 맨 뒤에 나와요.
그냥 생수 따르는 거 따르시.
그냥 콸콸콸 먹어요, 저는. 자, 이렇게 해서 향을 음미해, 향. 이 향을 아로마라고 해요. 오늘 나 공부 좀 했다. 이게 무슨 소리야.
평소랑 너무 다를 바 없이 드시는데요?
맛있네요.
<laughs>
오늘 약간 너무 많은 지식을 쌓아가지고 좀 힘들어요.
어땠어요? 10시간 공부?
아, 그래도 나름, 처음 스카에 갔을 때, <laughs> 처음 스카에 갔을 때 1인 룸을 써가지고 굉장히 내가 놀랐어.
다!
독서실 같아가지고.
왜?
그래갖고 1시간도 안 있다가 나왔거든, 다른 방으로. <laughs> 그래도 나름 혼자서 가만히 엉덩이 붙이고 식당까지 할 일은 다 하고 왔어.
맞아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본니.
뭐요?